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의 캐시파텔 FBI 국장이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임명이 완료되었다는 소식 오늘 새벽에 나왔는데요. 오늘 한 4, 5시쯤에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렇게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요. 더불어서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금 계속해서 뭐 변론도 진행 중이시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중앙지법도 다녀오시고 하셨는데 그 비하인드 스토리나 뭐 그런 것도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러분 지금 검찰이든 지금 헌법재판소든 당연히 저희 눈에 그리고 저희 기준에 올바른 판단이나 절차를 가졌다고는 생각하시지는 않으실 겁니다. 뭐 어제 같은 경우는요, 저도 라이브도 했고 뭐 같이 하신 분도 많으시겠지만 재판 두 개를 하루에 하면서 밤 늦게까지 변론을 하시고 이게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거는 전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대통령이 아니라 일반 사람이어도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지금 제 라이브로 함께 하신 분도 계셨을 텐데 장외에서도 많은 일이 있었고요. 상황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실 헌재에서 있었던 일 영상을 여러분 그냥 방송사나 이런 데서 이제 클립으로 딴 거 말고 한번 풀 영상을 한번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대통령님이 지금 완전히 검찰총장 때 포스로 정확하게 상대의 허점을 딱딱 짚고 있거든요. 재밌습니다. 그런 거 보면 아, 진짜 검찰총장 때 하셨던 그게 딱딱 나온다. <laughs> 여러분 그 상황을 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김계리 변호사님이랑 이렇게 약간 미소 지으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그런 장면도 있고 여러분 한번 보시길 추천드리고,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시고 이어서 어떻게 진행될지 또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채널 운영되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화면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좀 중요한 소식입니다. 오늘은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영상은 본론으로 돌아와서 캐시 파텔이라는 이제 사람이 미국 FBI 국장으로 드디어 인준이 완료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51대 49로, 51대 49요, 여러분. 이번에도 아슬아슬하게 통과가 됐고요. 제가 지난 며칠 전 영상에서 이제 거의 다 왔다. 트럼프의 인피니티 건틀렛이 이제 다 완성이 되었고, 일론 머스크 정부 효율부 장관부터 해서 피터 헤그세스 국방장관, 그리고 팸 본디 법무장관, 털시 개버드 DNI 국장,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뭐였냐면 캐시 파텔 FBI 국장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당시에도 상원의 인준을 정말 아슬아슬하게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세 단계가 있는데요. 당시에 1단계 정도 통과한 상황이었고 지금은 다 완료가 됐고 이제 컨펌이 난 상황입니다. 이제 완료가 되면 그래서 트럼프 2기 인준이 다 마무리가 됐고 이 사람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트럼프의 움직임이 더 드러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정말 다행히도 정말 다행히도 그리고 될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만 사실 불안했던 게 뭐냐면 이제 한국처럼 저쪽 민주당 쪽에서도 미국에서도 굉장히 반발이 상당했습니다. 왜일까요? 본인들의 수사가 들어올 게 뻔하니까 당연히 저도 살짝 불안하긴 했습니다만 다행히 캐시 파텔이 인준이 완료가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이제 FBI에 본격적으로 출근을 해서 임무를 수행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재밌고 지금 저희 한국에서 좀 국제적으로 정세를 본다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미국의 우파들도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의 우파들은 지금 도파민이 거의 터져서 지금 폭발 직전이다 이런 말을 제가 <laughs> 해외에서 있는 커뮤니티에서도 보곤 하는데 그렇죠. 한국의 상황에 대입해보면 정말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동안 한국보다 더 크게 그리고 더 강렬하게 더 높은 강도로 이 선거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이 미국 내부에 있는 그런 상황들, 미국 내부 권력 뒤편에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그런 문제를 지적하고 나선 게 사실 미국 국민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우리나라는 이제 그 프레임에 쌓였어요. 그래서 일반 국민들이 좀 선거에 대한 거 이렇게 이야기하면 쉽게 밖으로 못 꺼내는 그런 분위기를 이 좌파 측에서 프레임을 너무 잘 짜가지고 그런 분위기가 아직도 있죠. 아직도 있습니다. 많이 바뀌긴 했는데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미국은 뭐 이미 그런 시기는 벗어났고요. 뭐 CPAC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일도 그렇고 여러분 그리고 CPAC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지난주인가요? 지난주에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CPAC에서 한국에 대한 움직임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대로 돼서 다행입니다. 또 이것도 영상 또 전해드리도록 하고 네, 아무튼 지금 그래서 지금 미국은 그러니까 선거에 대한 거가 말하기 좀 꺼려지는 그런 분위기는 이미 지났어요. 지났고 지금 트럼프가 2기 대통령이 됐고 캐시 파텔이라는 이 강력한 수사권을 <laughs> 가진 사람이 FBI 국장으로 지금 앉혀진 것부터가 이제 저쪽, 즉 미국 민주당과 그 배후, 일명 딥스라고 불리는 미국을 움직이는 더 넘어서 세계를 뒤에서 움직이려고 하는 트럼프가 계속 이야기하는 그 세력을 끝장내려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지금 한국도 한국이지만 좀 시야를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지구가, 이 인류가 지금 매우 중요한 상황에 와 있는 건 맞거든요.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와 윤석열 대통령님 이 두 분이 지금 난국에 이런 분들이 나온다는 건 지금 엄청난 일이에요. 사실 국제적으로 볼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캐시 파텔이 누구냐, 누군데 그렇게 난리를 피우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정말 많은 영상에서 정말 많은 소개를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뭐 길게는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뭐 간단히 이야기하면요, 엄청나게 유능한 수사관 라고만 이야기하면 정말 이 사람을 과소평가한 거고요. 모든 걸 파헤치는 그런 사람입니다. 정말 한번 잡았다 하면 진짜 모든 걸 파헤쳐버리는 그런 사람이고요. 인도계 미국인이고요. 특히 이 사람을 왜 집중하고 트럼프가 굳이 굳이 이 캐시 파텔을 수많은 반대에도 무릅쓰고 FBI 국장으로 임명하려고 했냐 하면 <laughs> 바로 이 캐시 파텔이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선거에 대한 거, 미국에서 선거에 대한 거, 이거를 강력하게 아주 강경파적으로다가 파헤치고자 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먼저 드러난다면 한국에서 또 드러날 수 있겠죠. 지금 일론 머스크가 건드리고 있는 기관들이 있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거기에 이어서 캐시 파텔이 그거를 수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사실 정부 효율부 장관이기 때문에 이 미국에 있는 좀 비효율적인 그 관료주의, 그런 거를 명목 삼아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활동의 그 폭이 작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캐시 파텔이라는 그 FBI라는 건요, 여러분, 우리나라로 치면 진짜 뭐 국정원, <laughs> 그리고 검찰총장 뭐 그 정도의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뒤에 누가 있죠? 트럼프가 있는 거죠. 말 그대로 엄청난 지금 힘을 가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먼저 드러난다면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에서도 드러날 수 있겠고요. 또한 선거뿐만 아니라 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미국 내부의 엄청난 카르텔, 여러분 한국보다 더 크겠죠. 이거는 진짜 이 영상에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큰, 그리고 시간도 말도 안 되고요. 그 정도로 큰 카르텔을 한 방에 윤 대통령님 말씀을 빌리면 일거에 척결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인사가 캐시 파텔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기대함으로 여러분 바라봐 주시면 좋겠고요. 캐시 파텔이라는 사람이 과거에 했던 <laughs> 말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걸 들어보시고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이 그 정체성을 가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첫날에 FBI 후보 빌딩을 폐쇄하고 다음날 딥스 박물관으로 다시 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빌딩에서 일하는 7,000명의 직원을 데려가서 범죄자를 쫓으려고 미국 전역으로 보낼 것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캐시 파텔이 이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FBI 후버 빌딩을 폐쇄해버리고, 그러니까 박물관으로 다시 연다 이런 말이, 이게 FBI 그 빌딩을 그러니까 역사적인 장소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전시 공간으로 만들어서 과거에 그 어떤 일이 있었던 그 배후에서 있었던 그런 선거에 대한 거나 뭐 그런 것들을 알리는 일종의 뮤지엄으로 진짜 박물관으로 만들어서 이거를 홍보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생각보다 몇 수인지 모르겠죠. <laughs> 정말 대단하신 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직원들은 더 이상 본부에 머물 필요가 없고 당장 미국 전역으로 파견이 되어서 일을 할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게 단순히 보낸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요. 그걸 넘어서 이 FBI 내부에 뿌락지가 너무 많다. 그래서 다 보내버리겠다. 이런 말도 여러분 있습니다. 그러니까 FBI를 뭐 박물관 뭐 그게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FBI를 다시 만들어야 된다. FBI를 내부부터 뿌리 뽑아서 완전히 새로운 기관으로 탈바꿈해야 된다. 그 정도로 지금 내부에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거를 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면적인 의미로는 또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요. FBI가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트럼프를 수사하던 기관이에요. 말이 됩니까? FBI가 그 일기 때도 그렇고 그 바이든 정권 때도 그렇고 트럼프에게도 수사를 하려고 했던 그런 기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FBI 자체가 무슨 정의다. 여기가 참 진리고 정의다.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수장으로 와 있느냐, 그리고 누가 권력의 정점에 있느냐에 따라서 FBI라는 기관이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캐시 파텔이 이런 말을 한 거고요. 지금 그러니까 뭐 첫 설립 의도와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헌법재판소나 뭐 모든 국가기관도 뭐 달라지잖아요. 달라지잖아요. 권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뭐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전 세계 모든 뭐 국가기관이 뭐 그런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FBI라고 다르겠습니까? FBI라고 다르겠어요? 캐시 파텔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좀 재밌게 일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대함으로 바라봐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어서 여러분 더 중요한 소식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뭐 과거 있었던 일을 제가 조금 말씀드릴 텐데요. 여러분 그 좌파들의 프레임이 있죠. 항상 이 좌파들은 프레임을 너무 잘 짭니다. 이거는 진짜 그 배워야 돼요. 저희 우파들이 배워야 됩니다. 정치적으로 너무 프레임을 잘 짜는데 그러니까 옳은 프레임이 아니죠. 그러니까 자기들에게 유리한 프레임을 잘 짠다는 건데, 그 대표적인 이번에 프레임이 윤석열 대통령님이 이번에 그냥 술 먹고 계엄 선포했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여러분 개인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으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대통령인데. 그럼 만약, 아니, 그리고 우파 시민들 여러분 생각해 보자고요. 이재명이 만약 대통령인 시대에 똑같은 걸 했다고 해도 그냥 아, 쟤 즉흥적으로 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재명인데? 아니죠. 분명히 뭔가 그 뒤에 계획이 있을 것이다. 큰 뜻이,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처럼 큰 뜻이 있을 거다. 그게 아니라 분명히 뭔가 그 검은 계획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냥 술 먹고 계엄 선포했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짜버리는 게 생각해보면 여러분 소름 돋는 게 뭔지 아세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그 지지하지 않는 그 반대쪽에 있는 좌파들이 이걸 실제로 믿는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laughs> 시대가 이렇습니다. 이게 다 프레임이라는 건데, 그러니까 정치적인 어떤 그 프레임이죠. 여기 낚이시면 안 되고요. 많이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지난 4월 18일, 4월 18일인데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선거에 대한 의혹을 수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대통령령을 개정했어요. 그러니까 국군 방첩사령부령 대통령령을 개정했었는데요. 이게 4월입니다, 여러분. 4월 1일, 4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3월 22일에 방첩사를 비공개 방문하고 약 한 달 뒤 이게 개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3월부터 최소 3월부터 이때부터 생각이 있으셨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고요. 너무나 합리적인 추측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 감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죠. 과거의 기록을 보고 여러분 우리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우파니까 이런 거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달 우리가 잘 아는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있죠. 근데 이분이 2022년부터 해서 2024년까지 국방부 장관이었어요. 국방부 장관이었는데 갑자기 국방부 장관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경호처장이었어요. 경호처장. 경호처장이었는데 갑자기 이 김용현 이분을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을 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신기하죠? 갑자기? 이런 것도 생각해 볼 만하죠. 그리고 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은 지금 이 사태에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했고 지금 아주 중심이 되는 인물이 바로 김용현 장관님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생각해 볼 만하고요. 그리고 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이 나서서 한미 상호 방위조약 제3조를 개정을 했습니다. 이게 언제냐? 일이 딱 터지기 전 10월, 11월경 그때예요. 그게 어떤 식으로 개정을 했느냐 하면, 예전에는 그런 여러분 미국에서 이제 개입을 하고 우리나라도 이제 미국을 도와주고 뭐 이런 이게 상호 방위 조약인데, 이게 어떤 식으로만 이게 한정이 되었냐면, 국토의 침범을 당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생각할 수 있는 진짜 이제 막 쳐들어온다거나 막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 이제 개입을 요청할 수 있게 상호 방위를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권한이 이제 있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넘어서, 그게 아니고 그걸 넘어서 이제는 하이브리드전 많이 나오죠. 하이브리드전. 여러분, 사이버, 법률 뿐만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국가에서 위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개입이나 동맹의 안보가 위협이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시에 상호 방위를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한미 상호 방위조약 제3조를 개정을 했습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님이 미국 국방부의 워싱턴 DC에서 직접 회담을 가졌고요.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랑 해서 그 블링컨 이 사람은 얼마 전에 한국에 방문했었죠. 그리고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부 장관 이분도 있었고요. 지금 바이든 정부 때예요. 이게 여러분. 바이든 정부 때예요. 트럼프가 들어오기 전부터 이런 움직임을 미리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이게 뭐 희망회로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이 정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정황. 그리고 여러분, 저는 마지막 이 헌재에서 변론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2월 25일이고 뭐 그날에 어떤 일이 생긴다, 뭐 터진다 그렇다기보다 매우 중요한 변론이 될 것 같고요. 윤석열 대통령님이 복귀를 하면 지금 제2의 건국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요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는 이 캐시파텔 이야기도 앞에서 말씀드렸고 이 미국 민주당 이야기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중요한 기로에 여러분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상황을 바라보고 행동해야 하는지 그냥 앞에서 좀 이런 정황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그냥 희망회로만 돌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저는 그냥 그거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정황을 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국내 정치적으로만 이게 시야가 확 좁아져서 아, 지금 대통령님 어떻게 될까, 지금 뭐 구속 취소가 뭐 어떻게 될까, 뭐 직위원 이 판사가 어떻게 될까, 뭐 그런 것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당연히 중요하죠. 중요한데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건요, 여러분 그것 또한 시야가 너무 좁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좀 균형감 있게 볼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 지금 앞으로 말씀드렸다시피 2월 25일에서 헌재가 또 변론을 그렇게 잡았네요. 아, 정말 자기들 맘대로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데 뭐 그건 그렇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내 정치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국제 정치적으로 좀 시야를 확장해서 여러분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캐시 파텔도 안 쳐졌고 앞으로 더 미국에서의 움직임은 더 강해질 거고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없는 이야기들이 <laughs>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님은 과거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법원이 잘못을 인정하고 시정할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라고 또 말씀하셨고, 이는 제2의 건국을 하겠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고, 지금 증거 조사를 제외하고 종합변론만 좀 2시간을 달라 뭐 이런 이야기도 하셨고, 여러분 그냥 예측의 흐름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측의 흐름대로 그냥 정황을 보시고 그냥 뭐 어떻게 된다, 뭐 시나리오가 뭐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이 직접 판단을 해보시고 좀 합리적으로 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채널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